그냥 하자. 지금 어차피 맞출 수도 없네.
아니면 왜 그거 딴 걸로 바꿔줘?
아니야, 그냥 들어와. 족밥 새끼야. 처발라줄게. <laughs> 아, 씨발 진짜.
너무 너무 어, 너, 너무 힘, 힘 매가리 없이 뒤지는 거.
아, 니가 니가 봐도 솔직히 존나 어이없긴 하지.
그러니까 차이가 좀 심하네.
아니, 누구는 씨발 패 다섯 개 처발라가지고 어 겨우겨우 한 명 소환했는데 경정 하나로 다 날아가버리는 게 말이 되냐?
음.
좀 영상각 말고 조금 진지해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, 이 판.
요
팬텀 나이츠 쉐이드 브라간딘?
함정 카드 썼으니까 얘 효과 발동.
음...
그걸로 특수소환. 특수소환 가능하면은 얘 효과로 하나 파괴하고
음, 어차피 버리는 카드였어.
이것도 발동해서 필드에 세트할 카드를 하나 두고 그러고 어 이걸로 하자. 네 개 엑시즈가 되니까 요 두 개로 요 친구를 소환. 그러고 turn end.
음, 아, 뭔지 알 것 같아. 저 젖 같은 총항마.
총, 총항마는 <laughs> 총, 총항마는 누군데?
<laughs> 아니, 약간 정신상태 이상해니까.
어,
드래곤의 제왕네.
음, 가라.
뭔데?
다시 돌아가라고.
그래? 일단 turn end. 후일을 도모한다. 사소해, 사소해. 사소해. 사소해, 사소해. 지금 이 턴부터 반전 노린다. 그렇지. 뒷면 표시?
효과 발동.
봐줘, 봐줘. 지금까진 봐줘.
그러면 이제 누구 소환해야 되냐? 아,
봐줘. 일단 봐줘.
특수 특수 소환. 어, 네크로맨서 친구가 있었어.
아, 내 턴 언제 와? 진짜 아니 개오바라니까? 아니 씨, 아까부터 봐줘 봐줘 하고 있는데 다섯 칸 다 찰 동안 내 턴 언제 와? 왔어? 아, 왔네.
어, 왔어, 왔어. <laughs> 내 돈 언제? 아, 근데요, 그것 때문에 그 이거 심지어 이거 유희왕 그 초 시간 줄어진 거야. 거의 항상 후공 걸리면 막 라면 끓이고 왔대. 라면 먹고 그때 동안 안 끝난다고.
음,
어? 어? 아,
가라.
아쉽게도 뭐 없다.
끄지라.
근데 이거 뭐 있을 텐데?
아니 왜 씨발 얘만 꺼져? 잠깐만.
그러니까 그 함정, 얘 함정 대상 안 되는 거 뭐 있을 텐데?
뭐야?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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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수부대만 없어졌는데?
그치? 어. 어. 아, 그렇네. 엑시즈 소재를 가진 이 카드는 함정 카드의 효과를 받지 않는다. 일 번에 적혀져 있네.
음, 걔 좆뻘짓했네.
<laughs>
<laughs> 이러면 나가리인데. <laughs> 이러면 이러면 나가린데.
존나, 존나 조용히 이러면 나가리.
이러면 나가리인데. 사소해. 아직까진 사소해.
삼천.
사소해. 사소해. 사소해.